죽은 줄 아는 거예요. 이십 년을 복역하다가 어느 날 무죄, 방면, 이것처럼 더 좋은 게 어디냐고요. 사형, 이 사람이 야, 너 백억 줄게. 그게 무슨 의미가 있어요? 야, 너 사형 백억 가질래? 열흘 나가 살을래? 나 백억 갖고 열흘 나가 산다. 그거보다 사실은 더 간절하지. 열흘, 영생이 걸려있는 거야. 영생. 영원한 시간이 걸려있다고. 영원한 시간이 없는 거야, 이거는. 그 성도들이 구원받은 사람이에요. 구원받은 자들은 영광 중에 즐거워하며 영원토록 즐거워하는 거예요. 어, 제가 가끔 얘기하지만 웨스트민스터 신앙고백서 일 조 일 항이 그거예요. 하나님과 더불어 영생을 누리며 영원토록 그로 즐거워하는 거예요. 그의 영광을 위해 높-, 그를, 그를 높이며 영원토록 즐거워하는 거. 하나님만 높이며 영원토록 그로 즐거워하는 거. 그거예요. 영광 중에 즐거워하는 거예요. 사람이 아, 고난받으면서 즐거워할 수 있어요. 이런 거죠. 유격을 받는데 두 시간 쪼그려 뛰게 하고 다리에서 쥐가 나요. 이제 뭐 침이 말라가도 눈도 빙글빙글 돌고 이럴 때 개울물에 가서 오 초간 물을 떠먹는다. 실시 오 초. 가는 데서 동작 그만 그러는 거예요. 그것도 오 초만 간 거예요. 실시 동작 그만. 그때 먹는 마시는 물 얼마나 즐거운지 몰라요. 근데 영광 중에 즐거워한다는 건 그런 게 아니고 천사장의 나팔 소리와 천사장들이 나팔을 불어요. 또 하나님의 호령. 이거 뭐, 야, 너 내가 너 구했어. 일로 와. 나하고 같이 영광을 누리자. 이런 하나님의 선포. 그 중에 즐거워하는 거예요. 소스라치는 거예요. 이건 뭐 닭살 돋는 정도가 아니라 그게 영원토록 가는 거예요. 얼마나 감사해요. 사시, 행정고시 이런 것부터도 감사해요. 대학교 입학. 제가 성동공고 갈 때 그 기계과, 하여간 대한민국에서 제일 좋은 학교니까 반에서 오 등 아니면 못 갔어요. 어, 이름이 없는 거예요. 근데 기계과 가로치고 배관용접과, 기계과에서 배관용접과가 분리되는 거예요. 이제 제가 일기로 들어갔어요. 기계과에서 배관용접과 또 더 세게 가는 거예요. 이제 그때 배운 걸 지금까지 써먹는 거예요. 얼마나 감사한지 몰라. 아버지랑 둘이 갔는데 아버지가 좋아가지고 야, 너 됐다 됐다. 서울공고보다 여기가 낫다 해. 그게 영광 중에 즐거워하는 거예요. 그런데 뭐 입학하고 삼 일 만에 빠따 맞기 시작하니까 <laughs> 그 즐거움이 바로 없어지는 거예요. 그런데 천국 가서 영광 중에 즐거워하는 거는 이루 말할 수 없어요.
이건 뭐 가히 사람의 말로 이룰 수 없다 그러니까 그거예요. 그거를 시편 기자가 오늘 기록해 놓은 거예요. 그러면서 어, 저희 침상에서 기쁨으로 노래할지어다. 여기 완전 반대되는 입장인데 하늘나라 가서 영원토록 즐거워하는 걸 머릿속에 생각하고 바라보고 희망을 가지면서 침상에서 즐거워할, 기쁨으로 즐거워할지어다. 여기서 말하는 침상은, 성경에서 말하는 침상은 almost same thing, 거의 똑같아요. 죽는 순간을 말해요. 사람이 침상에 있으면 어떻게 되는 거죠? 잠을 자거나 죽는 거예요. 성경에서 말하는 잠을 자거나 침상이다, 이거는 죽는 거를 말해요. 근데 죽는 순간에도 어때요? 기뻐요. 기쁘다고. 왜 기쁜가? 어, 비유가 적절할지 모르지만 이런 거예요. 엄청나게 심한 유격을 받고 고생을 하고 휴가를 받아가지고 자기 집에 가는 거예요. 어머니 아버지가 계시고 여동생들이 있고 동생들이 있고 내가 읽던 책들도 있고 내 추억이 있는 그 집, 내가 태어나서 자란 그 집, 아버지하고 나하고 같이 흙벽으로 지어서 내 방을 꾸민 집, 아버지하고 같이 벽을 뚫어서 다락을 메고 뭐 거기서 연탄가스 맡아가지고 동치미 국물 먹고 마당에 누워서 눈, 눈에 누워서 있던 그런 추억, 그런저런 추억 있는 그 집을 군대에서 휴가 맡아서 오는 거예요. 그때 문 열고 들어가는 그 순간 좋을까요, 나쁠까요? 엄청 좋은 거예요. 죽는 순간이 그런 거예요. 그 죽음이라는 문을 열고 들어가야 영생이 활짝 열리는 거예요. 그 문을 열지 않고는 집에 들어갈 수 없어요.
음.
그 문을 통과하지 않고는 영생을 얻을 수 없어요. 아, 사람에게 있어 한 번 죽는 것은 정한 이치이니 죽음 이후에는 within Jesus Christ, 그리스도와 함께 영원한 생명이 있습니다. 그건 개런티 되어 있는 거예요.
아멘.
Guarantee.
음.
Within Jesus guarantee. 주님과 함께는 완전히 보장된 거예요. 인침을 받은 거예요. 여기도 인침이 있고 아까 느헤미야도 인침을 받은 사람들이 명단이 쭉 나온 거예요. 그 인이 뭐냐? 약속이에요. 그 인이 뭐냐? 그리스도의 피예요. 그 인이 뭐냐? 하나님의 영원전부터 약속하신 거예요. 그 인이 뭐냐? 저와 예수 그리스도와 하나님과 하나로 묶어지는 그리스도 언약의 피, 보혈이에요. 그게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그게 오늘 요한복음 십칠 장에도 계속 나오는데 인침이 그거예요. 그게 약속이라고. 오늘 이 시편 백사십구 편 어, 오 절에도 기쁨으로 노래할지어다. 죽는 순간에도 그 언약, 약속, 그 인침을 믿고 기쁜 거예요. 얼마나 기쁜지 몰라요.
저는 기쁨으로 천국 가는 성도들을 여러 명 제 손으로 어, 보내드렸어요. 우리 동생, 우리 어머니, 또 우리 집에 세 들어 살던 사람도, 우리 할아버지, 우리 할머니, 뭐 하여간 여러분, 우리 외할아버지. 근데 기쁜 거예요. 그건 뭐 자기가 그렇게 기쁨을 가지려고 하는 게 아니라 은혜로 기쁜 거예요.
음.
육 절에는 그 입에는 어, 침상에 누워서 기쁨으로 노래하는 그 사람, 그 성도, 그 성도의 입에는 하나님의 존영이요. 하나님께 영광, 할렐루야, 하나님께 영광, 할렐루야, 다만 그를 높이라, 다만 그를 기념하라. 어, 이런 말을 하는 그 입, 그 입, 하나님의 존영이 드러나는 거예요. 그 사람의 선포를 통해서, 그 사람의 입을 통해서. 존영이요, 그 수중에는 두 날 가진 칼이로다. 어, 세상에 명검이 많아요. 명검, 검이 많다고. 어, 중국 소설의 삼국지에 나오는 어, 관운장에게는 청룡언월도가 있었고, 또 유비에게는 조상으로부터 받은 그 왕이 쓰던 보검이 있었고, 장비에게는 장팔사모라고 여덟 척 되는 어, 창이 있었고, 팔각형 창이 있었고, 또 여포도 칼이 있었고, 뭐 칼이 많아요. 또 요즘에는 독일에서 유명한 헨켈이라는 쌍둥이 칼이 유명하고, 미국에 또 유명한 칼이 또 있어요. 또 스위스에는 빅토리녹스, 또 뭐 있죠? 웽거. 일본에는 니폰도. 한국엔 무슨 칼이 있어요? 한국에 도르코가 있어요. 도르코. 도르코 면도날. 도르코. 이 좋은 칼이에요. 그런저런 세계 아무리 좋은 칼, 양날 가진 칼 이래도 우리가 진짜 아는 좋은 검은 어떤 검이죠? 말씀의 말씀.
아멘.
성경은 이렇게 증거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살았고 운동력 있어 좌우의 날선 어떤 검보다 더 예리하여 혼과 영과 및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개기까지 하며 사람의 마음의 생각과 심령을 감찰하나니.
아멘.
말씀의 검이 어떤 양날검, 조금 전에 제가 읊은 전 세계 좋은 명검보다 하나님의 말씀이 더 뛰어난 거예요. 비교가 안 되는 거예요.
아멘. 아멘.
어떻게 영혼을 쪼개겠어요? 아무리 좋은 검이라도. 하나님의 말씀은 선포되어지면 그 영혼이 꼬꾸라지는 거예요. 그 영혼이 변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받고도 영혼이 변하지 않는다. 아직 때가 안 된 거예요. 아니면 하나님이 유기, 버리신 거예요. 둘 중에 하나예요.
그러나 우리는 때를 모르니까 꾸준히 선포해야 돼요. 그러면서 여기 두 날 가진 칼이로다. 말씀이 누가 성도가 죽는 순간에도 말씀을 생각하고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간다. 이 시편 기자가 이런 걸 쓸 때 정말 엄청난 통찰력을 가지고 쓴 것 같아요. 생과 사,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 영생, 이것으로 열방에 보수하며 말씀으로 두 날 가진 말씀, 좌우의 날선 검보다도 예리한 말씀의 검으로 열방들을 어떻게 한다? 보수한다. 여기서 복수한다. 보수한다. Paid. I wanna paid. I wanna pay. 내가 갚는다. 보수한다. 갚아준다. 뭘로? 말씀으로. 누구에게? 열방들에게. 그 열방은 뭐냐? Without Jesus Christ. Without God Father. 하나님과 상관없는, 하나님의 버리신 자, 하나님과 떨어진 자, 하나님에 속하지 않는 자, 하나님의 백성이 아닌 사람들, 불신자, 그 사람들에게 말씀이 복수하는 거예요. 말씀이 판단하는 거예요. 그런 말씀도 있는데, 또 보수하며 민족들을 뭐하죠? 벌해요, 벌해요. 말씀이 가서 벌을 내리는 거예요. 이거 아주 무시무시한 거예요. 말씀이 벌 내린다. 별거 아닌 것 같지만 그 말씀으로 바로에게 열 번 재앙을 내린 거예요. 누가? 모세가. 그 말씀으로 고라 자손을 땅이 갈라져 가지고 싹 다 들어간 거예요. 글로. 그 말씀으로 가나안 칠족속을 다 물리친 거예요. 그 말씀으로 여리고성을 무너뜨리고 그 말씀으로 아이성을 무너뜨린 거예요. 그 말씀으로 영벌에서 영생으로 저와 여러분을 살려주신 거예요. 그 말씀이 뭐냐? 예수님이에요. 그걸 이제 우리가 신약까지 다 아니까 아는 거고, 이분들은 아직 예수님에 대해서 잘 모르고 시를 쓴 거예요. 그 말씀으로, 말씀으로, 말씀으로 민족들을 벌하며 저희 왕들은, 세상의 민족들, 세상의 왕들은 사슬로, 아유, 이거 끔찍하지 않아요? 사슬. 쟁줄로 저렁저렁한 걸 손목, 발목, 목에다 다 걸고 사슬로 결박하는 거예요. 사슬로 결박하고 사슬로 저희 귀인은 철고랑으로 결박하고. 결박이 무슨 뜻이에요? 결박. 자유를 뺏어버리는 거예요. 어, 이 주 동안 사람을 밖에 못 나오게 가둬놓으면 반은 미칩니다. 반은 미쳐요. 그래서 형벌 중에 제일 악한 형벌은 어, 감옥에서도 여러 사람, 수용하는 여러 사람하고 같이 섞이는 게 아니라 골방에, 독방에 넣어버려요. 그게 가장 힘든 어, 벌이에요. 독방에 한 삼 년만 있으면 사람이 다 제정신이 아니에요. 자기 이름도 기억 못해요. 말을 안 하니까 말도 못해요. 그게 형벌이에요. 근데 여기 보니까 철고랑으로 결박해. 철. 나이론끈으로 매도 이게 힘들 판인데 철고랑, 사람으로서는 할 수 없는 걸 결박해버리는 거예요. 그리고 어, 사슬로 결박해. 여기 왕들을 엮어매는 사슬이 무슨 금사슬이겠어요? 은사슬이겠어요? 아니면 거미줄이겠어요? 어, 적군의 가장 우두머리를 잡아넣을 때는 아주 보란듯이 샘플 케이스로 아주 제일 큰 사슬로 해가지고 처렁처럼 소리 나게 하는 거예요. 이게 니네 왕이다. 니네 왕이 잡혔다. 어, 니넨 다 망했다. 그렇게 결박하고 누구를? 열방 왕들을, 열방의 유력자들을, 하나님 믿지 않는 세상 사람들을, 하나님 없다 하는 불신자들을, 하나님을 대적하는 악한 세력들을 쇠사슬로 고랑으로 결박하고 구 절입니다. 기록한 판단대로, 카투브 미슈파트, 기록한 판단대로, 어, 기록한 판단대로 좀 찾아보겠는데, 기록한 판단이 뭐냐면 기록을 해놨어요. 알기 쉽게 기록해놨어요. 근데 이 기록한 거를 읽고 믿지 않으면 어떤 결과가 일어나나? 법조문이 있어요. 법조문. 법이 있는데 그 법을 읽지도 않고 듣지도 않고 따라가지 않고 지키지 않으면 다 벌금 물거나 아, 지옥, 저, 형벌 감옥에 가거나 사형 언도 받거나 무기징역 받는 거예요. 기록한 판단대로 마투브 미시타프 한번 보세요. 보세요. 이제 뭐라고 되냐면 판단대로 저희에게 뭐 할지로다?
시행.
집행하는 거예요. 집행. 벌써 이렇게 이렇게 안 하면 이렇게 이렇게 하겠다. 집행을 해놨어요. 그걸 좀 보고 하겠습니다. 요한복음 가겠습니다. 요한복음. 요한복음에 많아요. 요한복음에 쭉 한번 보겠습니다. 요한복음. 요한복음 어, 오 장 삼십구 절 한번 읽어보세요.
너희가 성경에서 영생을 얻는 줄 생각하고 성경을 상고하거니와 이 성경이 곧 내게 대하여 증거하는 것이로다.
아멘.
아멘.
너희가 성경에서 영생을 얻는 줄 생각하고 성경을 상고하거니와, 그 다음 뭐라고 돼 있어요?
이 성경이 곧 내게 대하여 증거하는 것이로다.
이 성경이 그리스도께 증거하는 거예요. 이 말씀이 예수님에 대해 증거했는데 그 예수님이 뭐냐? 아들을 낳으리니 그 이름을 예수라 하라. 이는 저가 자기 백성을 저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 구원자이심이라. 이거를 성경이 증거했던 거예요. 그래서 너희가 성경에서 영생을 얻는 줄 생각하고 성경을 상고하거니와 이 성경이 곧 내게 대하여, 말씀에 대하여, 예수 그리스도 대하여 증거하는 것이라. 그러니까 말씀을 떠나서는 영생이 있다 없다? 없다. 말씀을 떠나서는 천국이 없다. 말씀을 떠나서는 구원이 없다. 그 말씀이 뭐냐? 일, 요한복음 일 장 일 장 십이 절 한번 읽어보세요. 요한복음 일 장 십이 절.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이게 법으로 선포해버린 거예요.
아멘.
영접하는 자, 그리스도를 영접하는 자, 말씀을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구원자라는 걸 믿는 자들에게, 예수님이 나의 구원자라는 걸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뭐를 줬다?
권세.
이게 권세예요, 권세. 하나님의 자녀가 권세예요. 동장 아들만 돼도 뭐 아주 큰 소리 치고 다니는데, 또 한 번 더 보겠습니다. 한 군데 더. 어, 영생이 뭐냐? 예수를 믿는 건데 영생인데, 자, 이거예요. 영생이 뭐냐면 십삼 장 이십 절, 십사 장 육 절이에요. 한번 읽어보세요. 십삼 장 이십 절 한번 읽어보세요.
요한복음
읽으세요. 십삼 장 이십 절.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나는 보낸 자를 영접하는 자는 나의 보낸 자를 영접하는 자는 나를 영접하는 것이요 나를 영접하는 자는 나를 보내신 이의 영접하는 것이니라.
말씀을 들고 가는 거예요. 그게 예수님이 보낸 자예요. 그 사람들이 어, 어떤 걸 증거를 했냐? 예수님이 증거한 걸 증거했는데 예수님 뭘 증거하셨냐? 십사 장 육 절 한번 읽어보세요.
예수께서 가라사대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아멘.
아멘.
그리고 오늘 십칠 장 오늘 할 건데 십칠 장 삼 절 결론입니다. 십칠 장 삼 절 한번 읽어보세요.
영생은 곧 유일하신 참 하나님과 그의 보내신 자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이니라.
아멘.
아멘.
예수님을 모르고는 영생이 있다 없다?
없다.
없다.
없어요. 미안하지만 없습니다. 예수님하고 상관이 없는 사람은 영생이 없어요. 그러면서 기록한 판단대로가 그거에 아까 우리 느헤미야 읽었잖아요. 사람의 이름이 쫙 나와 있어요. 구원받은 자 이름이 나와 있어요. 그 성에 들어가서 하나님의 영광에 참여하고 예배하는 자, 제사하는 사람들의 이름이 나와 있어요. 저에게 시행할지로다. 뭐를? 믿지 않는 자들에게. 이런 영광은 모든 성도에게 있도다. 할렐루야. 믿지 않는 자는 영벌, 믿는 자는 그리스도의 영광에, 하나님의 영광에 참여하는 거예요. 예배에 참석하는 거예요. 그 영광에 참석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 영광이 있도다. 있도다. 개런티하는 거예요. 보장해 주는 거예요. 있도다. 마치 뭐와 같냐면 눈에 보이지도 않아요. 근데 조그만 카드에다가 돈을 집어넣어놔. 어디 있는지도 몰라. 차에 어떻게 붙여요. 그러면 쌩 달리면서 고속도로를 돈을 내고 가야 되거든요. 돈을 내지 않으면 못 들어가요. 근데 나는 이미 돈을 냈어. 보장이 된 거지. 여기 붙여 있어요. 고속도로 휙 지나가는 거예요. 띵동. 잔액이 칠백오십 원입니다. 보장되어 있는 거예요. 개런티 된 거예요. 그냥 가면 되는 거예요. 그게 누구냐? 우리 성도들. 누구냐? 저와 여러분. 그게 누구냐? 이런 하나님을 자기 하나님으로 삼는 백성.
응.
누구냐? 구원받은 자. 누구냐?
응.
하나님과 그의 보내신 자, 곧 그의 아들 그리스도 우리 주 예수를 믿는 자입니다.
아멘.
우리가 그런 사람이에요. 우리는 이미 영벌에서 영생으로 옮겼고 우리는 죽어도 천국이에요.
아멘.
죽음이란 문을 열어야 반드시 천국에 갈 수 있어요. 죽음이 두려우면 안 돼요.
아멘.
이 시편 기자가 여러 개를 함축해서 오늘 백사십구 편에 기록해놨어요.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로서 하나님의 영광된 영생에 참여하는 것을 확신해야 돼요.
아멘.
시편 백사십구 편 아주 귀한 말씀 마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